면서 1억 원이 넘는 돈을 기부했습니다. 중국 동포에 대한 편견이 사라지길 바란다는 소망도 밝혔습니다. 김기화 기자입니다.
폐암 4기 환자인 중국 동포 45살 박애화 씨. 얼마 전 암세포가 뇌까지 번져 뇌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나고 박 씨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폐암 환자의 진료비에 써달라며 1,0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힘든 사람들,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은 어떻게, 나는 이제 경제적으로 괜찮은데도 이렇게 힘든데 어려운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는가.
지난해 12월 폐암 4기 진단을 받았을 때도 폐암 치료 연구비로 1억 원을 내기도 했습니다. 지난 2007년 한국에 회사를 세우기도 한 박 씨. 자신의 기부로 중국 동포에 대한 편견을 깨고 싶다는 소망도 밝혔습니다.
괜찮은 사람들이 참 많은데 왜 한국인들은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마음이 되게 많이 아팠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나는 일단은 좀 잘 해가지고 이런 좋은 사람들 있다 이런 거를 이제 심어줘야 되겠다.
폐암 연구비에 사용된 박 씨의 기부금은 곧 폐암에 대한 새로운 연구 결과로 결실을 맺을 것으로 보입니다.
폐암 환자에 있어서의 발암 유전자를 찾고 그 유전자에 대해서 적합한 항암 치료를 하는데 필요한 연구 결과를 얻는 데 쓰겠다고 생각하고 있고.
한국에 와서 기부 문화를 처음 접했다는 박 씨. 앞으로도 기부하는 삶을 이어가겠다는 게 그녀의 포부입니다.
잘 살아남아가지고.
KBS 뉴스 김기화입니다.